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외국 남자와 잠자리하면 어떤 느낌일까 2부 흑인 남자, 동남아 남자 편에 대해 말씀드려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지난 영상 외국 남자와 잠자리하면 어떤 느낌일까 1부 일본 남자, 인도 남자, 프랑스 남자 편에서는 테크닉이 남다른 인도 남자와 섹시하면서도 로맨틱한 프랑스 남자와의 특별한 잠자리 경험담을 소개해드렸었는데요. 사랑 앞에서 언어와 문자의 차이는 더 이상 장벽이 아닙니다. 최근에는 여러 통로로 국제연애를 하는 커플이 부쩍 많아졌어요. 회화학원, 외국 어학연수, 배낭여행 등 자연스럽게 외국인과의 만남이 이루어지기 때문이죠. 그런데 외국인과의 연애에는 확실하지 않은 다양한 소문과 속설이 넘쳐납니다. 외국 남자는 한국 남자보다 더 다정다감하다. 외국 남자는 동양 여자들을 좋아한다. 잠자리 테크닉이 더 뛰어나다 등등. 이런 소문들은 겪어보지 못한 사람들의 호기심을 더욱 자극합니다. 그런데 실제 외국인과 사랑을 나눠본 사람들의 생각은 어떨까요? 국경과 인종을 초월한 사랑에 대해 레이디 경향과 잭신 러브가 진행한 XY 리서치 설문조사에 의하면 예상 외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외국인과의 잠자리에서 가장 좋았던 점은 남녀 모두 테크닉이나 체력이 아닌 적극적인 전희라고 답했어요. 외국인들은 스태미너가 좋다는 항간에 떠도는 일설과는 다른 양상이죠. 전희의 특성상 잠자리 테크닉보다는 상대방에 대한 마음이 더욱 요구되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스태미나가 좋고 물건의 크기가 가장 큰 편인 흑인 남자와 저평가된 동남아 남자의 특별한 잠자리 경험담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경험담, 나이지리아 흑인 남자. 예전에는 외국인과 연애를 하거나 결혼하는 사람들을 쉽게 보기 어려웠기 때문에 흑인과 잠자리하면 이렇다더라, 테크닉이 장난 아니더라 등등 소문만 무성했었죠. 하지만 요즘은 주변에서 외국인 커플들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소문으로만 떠돌던 외국인과의 잠자리 경험담을 구체적으로 접하는 일이 어렵지 않게 됐죠. 남자의 크기는 모두 다 알다시피 세계 인종 중에 흑인종이 가장 큽니다. 다음이 백인종, 황인종 순이죠. 그런데 빅사이즈에 지치지 않는 체력까지 갖춘 흑인 남자와 잠자리하면 어떤 느낌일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실제 나이지리아 흑인 남자와 결혼한 한국 여성의 특별한 경험담을 소개해드릴게요. 한국 여자와 나이지리아 남편과의 잠자리 경험담. 빅사이즈에 지치지 않는 체력까지 갖춰. 대학 시절 영어 공부를 하다가 만난 지금의 남편은 미국에서 유학생활 하다 한국에 왔습니다. 그는 친절하고 유쾌한 나이지리아 사람입니다.
특히 노래와 춤을 좋아하는데 우리나라 사람들도 가무를 즐기는 편이지만 아프리카 사람들도 그들만의 흥이 남다르다는 것을 지금의 남편을 만나서 알게 되었어요. 나보다 3살 위인 남편은 힙합을 좋아하고 춤추는 것을 좋아해 연애할 때 주로 이태원 주변의 클럽이나 펍에서 데이트를 즐겼습니다. 물론 이런 기질은 잠자리 할 때도 발휘돼요. 보통은 잠자리 하기 위해 로맨틱하거나 섹시한 무드를 조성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우리 부부는 마치 놀이를 하듯 즐기죠. 비트가 강한 힙합 음악이나 클럽 음악을 틀어놓고 춤을 추면서 자연스럽게 서로 몸이 부딪히는 걸 즐긴다고나 할까요? 사실 처음엔 어색했던 건 사실입니다. 한국의 일반 가정에서 부부가 힙합 음악에 맞춰 춤을 춘다는 것이 흔한 일은 아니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런 어색함을 일시에 불식하고 분위기를 이끄는 것은 다름 아닌 남편입니다. 더러는 부부관계를 돈독히 하는 비법으로 여자에게 남편 앞에서 섹시한 춤을 추라고 조언하는 경우가 있는데 우리 부부는 정반대예요. 내가 자려고 침대에 누우면 남편이 슬쩍 방에 들어와 음악을 틀고 춤을 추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조금씩 리듬을 타다가 나중에는 대놓고 나를 유혹하면 분위기가 한껏 고조되곤 해요. 땀에 젖을 정도로 춤에 열중한 남편의 모습은 어느 때보다 섹시하게 느껴집니다. 남편이 부드러운 웨이브 댄스로 분위기를 띄우면 나는 한껏 더 섹시한 여자가 된 듯한 기분으로 남편을 유혹합니다. 가끔 서로 몸을 밀착하고 춤을 추다가 스탠딩 자세로 잠자리를 즐기기도 하고요. 끈적끈적한 재즈 음악보다 비트가 강한 클럽 음악에 색소리가 섞이면 훨씬 에로틱하다는 사실을 사람들은 알까요? 특히 음악에 내 소리가 묻히기 때문에 나는 평소보다 더 과감하게 소리를 내곤 합니다. 몸이 유연한 덕분인지 남편은 잠자리 실력도 탁월하지만 가장 큰 장점은 남편의 그거 크기가 상상을 초월한다는 사실이에요. 모든 나이지리아 남자들이 크기가 큰 건 아니겠지만 적어도 내 남편의 크기만큼은 웬만한 서양 남자들에게 절대 밀리지 않을 겁니다. 남편과 처음 잠자리 할 때는 속으로 과연 저게 내 몸에 들어올 수 있을까 싶은 생각이 들 정도였죠. 크기와 만족감 사이에 큰 상관관계가 없다고 하지만 정말 큰 사람과 해보면 크기가 만족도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알 수 있습니다. 가끔은 내 체력이 받쳐주질 않아 잠자리를 하지 못할 정도로 남편의 정력은 왕성합니다. 덕분에 다른 집 아내처럼 평생 남편 보양식 챙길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27살 이민정님의 인터뷰 내용이었습니다. 두 번째 경험담, 동남아 아시아계 남자. 동남아 남자들은 체형이 작고 물건이 크지 않다고 해서 여자들이 많이 선호하지 않는 편인데요. 하지만 실제로 동남아 남자와 성경험이 있는 여자들은 그들이 체력도 좋고 같은 아시아 사람이기 때문에 편안하고 생각보다 물건이 작지도 않고 체력도 좋아 만족스러운 잠자리를 경험했다고 합니다.
그럼 실제 동남아 남자와 한국 여성과의 특별한 경험담 소개해드릴게요. 한국 나이로 28살, 만으로 26살이면 성생활에 대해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지 않나 싶다. 나는 살면서 한 번도 성관계에 대해 부끄럽게 생각한 적이 없었고 나쁘다고 생각하지도 않는다. 외국인과 국제연애를 한다고 하면 다들 먼저 생각하는 것이 잠자리일 것이다. 그리고 그가 백인도 아니고 흑인도 아닌 같은 아시아 사람이지만 조금 더 저평가된 동남아시아 혈통이기에 다들 더 궁금해하는 것 같다. 사실 나도 그들의 평균 사이즈를 찾아봤고 작다는 평균치를 보고 실망했던 것도 사실이다. N과의 잠자리는 좋다. 속궁합도 완벽하다. 그가 가지고 있는 그것도 좋다. 필리핀 혈통이기 때문에 작을 것만 같았지만 예상을 완전히 뒤엎고 그가 가진 것은 매우 좋았다. 듬직한 덩치 덕분에 힘도 꽤나 좋아서 그와의 잠자리는 언제나 좋다. 우리는 성관계에 대해서 자주 대화를 나누고 다양한 인종과의 경험이 있는 그는 그 사실을 절대 숨기지 않는다. 그렇게 숨기지 않는 부분이 좋았다. 도구를 사용하는데도 거리낌이 없고 그와의 잠자리를 통해 성관계는 정말 부끄러운 게 아니고 나의 만족감도 매우 중요하다는 사실을 계속해서 알아가는 중이다. 사실 외국인과의 성경험은 그가 처음이 아니다. 2019년 뉴욕에 놀러갔을 때 백인 남자와 주기적으로 잠자리를 했었는데 그때는 감정적인 연결이 없었기에 좋았지만 다시 만나고 싶은 느낌은 없었다. 하지만 인종의 차이를 제대로 경험했던 좋은 시간이었다. Y와는 이미 헤어진 사이이기 때문에 따로 언급하진 않겠다. 하지만 헤어질 무렵 그와는 섹스리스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관계가 소원해졌기 때문에 연애할 때 성관계가 중요한 나로서는 매우 많은 고민을 했었다. 마음이 멀어지니 몸도 자연스레 멀어지는 것을 보고 우리가 끝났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던 것 같기도 하다. 사실 연애를 할 때나 결혼 생활에서 주기적인 잠자리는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M 또한 그렇게 생각하고 언제나 이런 대화를 주고받는 편이다. 내가 뭐가 싫고 뭐가 좋은지 어떤 취향을 가졌는지 서로 이야기하고 또 언제나 실험해본다. 아무래도 이렇게 진솔하게 대화를 하다 보니까 만족감은 배가 되는 것 같다. N과의 잠자리는 끝내준다. 나를 지나간 몇 안 되는 남자 중에 단연코 최고라고 할 수 있다. 그렇다고 해서 외국인과의 잠자리가 다 좋은 건 아니겠지만 국제연애를 하고 있다고 하면 가장 궁금해할 부분인 성관계에 대해서 언젠간 속 시원히 얘기하고 싶었다. 28살 장윤희님의 인터뷰 내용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외국 남자와 잠자리하면 어떤 느낌일까 2부 흑인 남자, 동남아 남자 편에 대해 말씀드렸어요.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